어떻게 해야지? 온 지는 며칠 됐어요. 제가 이것도 샀어요. 나무도 샀어. 위에. 여기서 놀더라고. 지금 양배추 잔뜩 먹고 쉬고 있네. 넓죠 이제? 옛날엔 좀 좁아가지고. 피규어 집어넣자고요? 좋아 좋아 방에? 나무 이거 샀어요. 돈 주고. 이거 얼마더라? 8,000원인가 그래요 이거 하나에. 근데 이게 통이 이렇게 큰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. 그리고 유리야 이게 무거워. 그래서 나무를 한 두어 개 더 사주려고요. 여기 위에 하나 있고, 여기 요게 예뻐 예뻐. 이게 큰 애가 좋아 좋아. 이게 좋아 좋아. 여기 있는 애가 예뻐 예뻐. 비 때문에 주인이 못 알아봐요. 먹을 거 좀 갉아먹다 말았어 이거. 복족이 방송은 끝이에요 이제. 왜냐하면 먹을 것도 없고 그냥 이거 샀다고 자랑하려고 보여준 거예요. 저번에 보니까 여기 껍데기까지 올라와 있더라고. 여기까지도 올라오더라고. 막 여기 위에까지.
안녕해.